안녕하세요. 대망의 구랩이 되었습니다. 다른 고수 성님들은 벌써 구랩이지만 후, 기쁜 마음으로 트레이너 조합을 후벼보겠습니다. 뉴비티를 내내요 재료 등록부터, 홈런, 파급입니다 디셉션 차는 의미가 없어요. 차면 주옥 같습니다. 일주일 자가 격리네요. 흔들어주세요. 딸랑딸랑 후. 9 홈런 수치 개이득 주옵이 살짝 아쉽지만 이게 어디입니까? 다들 좋은 거 드세요. 아직 조합할 게 많네요. 또 뵙겠습니다.